아, 진짜 저번에 그 일 때문에 사람들이 다 나한테 똥싸개라고 부르네. 아, 하여튼 이 꼬마 걸리기만 해봐.
어? 똥싸개 형이다!
어? 야, 너 잘 만났다.
아이, 큰일 났다.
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타난다더니.
전 호랑이가 아닙니다.
야, 너 오늘은 진짜 못 도망간다.
아, 어떡해.
그만두세요.
아싸!
꼬마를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.
아, 저건 왜 자꾸 나타나는 거야? 생긴 건 무슨 노란 자벌레 같이 생긴 게.
닥쳐라 대포알 대가리.
아, 야, 나 오늘은 저 꼬마랑 할 얘기 있으니까 넌 좀 빠져라.
이 머리 숱이나 좀 빠져라.
아, 진짜.
얼른 사과하세요. 저 얼른 가봐야 돼요.
야, 또 친구 만나러 가냐?
어떻게 알았지? 어쨌든 얼른 친구들이랑 영화 보러 가야 돼요. 맛있는 팝콘도 먹을 거예요.
이런, 씨. 영! 영!
팝콘, 팝콘.
아싸!
야, 너 조용히 해라.
응.
야, 덤벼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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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
아싸! 아싸!
재밌는 영화, 영화, 재밌는 영화, 영화.
영, 영, 영,
아싸!
재밌는 영화.
영,
맛있는 팝콘, 팝콘, 맛있는 팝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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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팝콘, 팝콘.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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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야,
아, 아.
아싸.
야, 꼬마로 진짜 다음에 두고 보자.
기저귀 사러 가요?
아, 진짜.
형아, 진짜 너무 고마워요.
아니에요.
근데 형아, 영화 뭐 보러 가요?
빵빵 터지는 영화요.
액션 영화구나.
방귀대장 뿡뿡이.
아, 그 빵빵 터지긴 하겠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